제일 중요한 두 번째, 배터리 스타트업 노스볼트 인수를 위해서 이억 달러를 유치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노스볼트 거의 거의 유일했죠? 유럽의 이 배터리 기업 중에 유일한 기업이었는데 결국 파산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노스볼트가 어떻게 될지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했는데 스타트업 기업이 노스볼트 인수를 위해서 이억 달러를 유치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유럽의 배터리 시장을 좀 보게 되면요, 없잖아요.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유럽에서 전기차를 만드는 자동차 기업들은 배터리를 어딘가에서 사오긴 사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들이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어디서 사와야 되는데 일단은 뭐 퀄리티도 생각해야 되고 가격도 생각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제 지금 보면은 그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기아차도 그렇지만 그 자꾸 이제 잘하고 있는 우리나라 배터리사를 놔두고 자꾸 중국산을 쓰려고 해요. 그리고 유럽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뭐 일단 저는 그 기아는 그거는 뭐 전략적인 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 중국산 배터리가 들어가는 그 자동차 모델로 나름 전략 모델인데 거기에 중국산 배터리를 넣는 거는 저는 굉장히 문제가 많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좀 알아보니까 어쨌든 자기들도 마진율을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기업들은 이제 수익을 증가시켜야 되는 집단인 게 맞긴 맞아요. 이익 집단인 게 맞긴 맞는데 저는 그거 되게 심각한 문제라 봅니다. 우리나라 삼원계 배터리 잘하고 가격도 많이 떨어졌는데 굳이 중국산 쓴다? 음, 저 문제 많을 거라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럽에 있는 이런 자동차들이 보면은 중국산 뭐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근데 저는 저것도 결국은 나중에 문제가 많이 발생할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자동차라든지 이런 부분들, 이차전지 같은 쪽, 쪽들은 그동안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비쌌잖아요, 배터리가. 근데 최근에 이제 원자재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서 배터리 가격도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제가 올해 하반기부터는 배터리 시장이, 전기차 시장이 다시 한번 또 새로운 어떤 현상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말씀드렸고, 최근에 루시드나 리비안 같은 기업들도 씨이오들이 멘트를 많이 하면서 생산량을 증가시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차전지 관련 쪽 이 턴은 돌아오니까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이렇게 뭐 싸지는데 그러면은 뭐 매출이 나오겠습니까? 양극재가 싸졌는데 매출이 나오겠습니까? 어허, 싸지면 어, 수요가 더 증가합니다. 그러면 가격이 떨어지지만 판, 사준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전체 매출은 증가할 수 있거든요. 네, 그걸 이제 우리가 앞으로 노릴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기사 나왔을 때 작은 디테일들을 되게 잘 잡으셔야 돼요.